동덕여대 한지영, 경기대 이철우,
가야지. 서울타워.
경기대학교 이철우, 정찬우, 충북대학교 서강대학교 노희찬, 고려대학교 송강현, 아주대학교 정우영, 서경대학교 서찬영, 국민대학교 심준현, 한양대학교 장명용.
그리고 A그룹 본선 진행합니다. 여자 YB 2부 A그룹 64강. 해당 선수들은 본부석으로 올라와 주세요. 해당 선수들은 본부석으로 올라와 주세요.
국민대학교 오더지 받아가세요.
인하대학교 김지은, 성균관대학교 이정윤, 서울시령, 한국외국어대학교 김다빈, 홍익대학교 김애진, 김보람, 전북대학교 이승민, 동국대학교 강민, 연세대학교 신유선, 인천대학교 소윤지.
나사렛대 이도현, 고려대학교 유키, 동덕여대 한지영, 경기대 이철우, 심준영.
자, 이제부터 여자부는 1탁부터 14탁으로 들어갑니다. 본선 1탁부터 14탁 64강에 해당 선수들 본부석으로 와주세요.
까비.
진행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서울시립대 안우진, 한국외국어대학교 유현정, 서강대학교 김하진, 중앙대학교 김세연, 한양대학교 김보람, 전북대학교 이승민, 동국대학교 강민서, 경희대학교 이유진, 연세대학교 신유선.
나사렛대 이도현, 배유림, 화이 23타 오더지 받아가세요. 동국대 박상원, 건국대 홍상우, 고려대 유키 18타.
서울과기대 김유진, 남서울대 문민규, 홍익현, 대 김서준, 동국대 최호원, 홍익대 이태주, 동덕여대 한지영, 경기대 이철우.
가톨릭 관동대학교 최미송, 서강대학교 이녹두, 강원대학교 조서영, 한국외국어대학교 노혜지, 한국외국어대학교 신희, 한양대학교 이유리, 서울시립대 이가연. 지금 부르신 분들은 본부석 뒤편으로 오세요.
네,
여자 B그룹, 2부 B그룹 본부석으로 다 와주세요. 여자 2부 B그룹 본부석으로 와서 본선 진행합니다.